자, 마지막 이제 5분 남았는데요. 개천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기 강의 제목이 개천의 의미였는데 <laughs> 지금 5분 남겨놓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개천의 의미 첫 번째, 성인을 보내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을 개천이라고 한다. 이게 나와 있는 기록대로 말씀드린 겁니다. 성인을 보내서, 그 성인이라고 하는 것은 개천, 개인, 개지인데 성인이라는 건 누구냐? 그건 바로 환웅천황을 얘기하는 것이죠. 성인을 보내서 다스린다고 한다는 것은 바로 7세 마지막 지위리 환인께서 환웅천황을 보내서 새로운 세상을 개창하게 하신 것이다. 그리고 또 개천의 의미 두 번째는 뭐냐면 개천은 개국이다. 뭐냐면 신시 개천은 뭡니까? 바로 배달국을 건국한 거잖아요. 예. 그것을 개국하고 건국한 것이다. 우리 민족의 개천절은 배달국 신시 개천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개천은 뭐냐면 개천리요 개천도다. 환웅천황은 이 삼신의 역할 중에 교화를 담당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환인천제께서는 국조 삼신이라고 하잖아요. 조화신의 역할을 담당했고, 그 다음에 배달국의 환웅천황께서는 바로 교화신, 가르쳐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백성들을 가르치는 무언가를 이렇게 내놓으셨다라고 하는데, 환웅천황께서는 그래서 천부경을 설명하시고 삼일신고를 강론했다라고 해서 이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환국에서 천부경이 나왔지만 실제적으로 그것을 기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천부경을 설명하고 삼일신고를 강론한 때다라고 하는 겁니다. 연천경 강신고라고 합니다. 천부경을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삼일신고로 강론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환웅천황께서 처음으로 동방 배달민족의 새 역사 시대를 열고 백성에게 교화를 베푸실 때 천부경을 풀어서 설명하시고 삼일신고를 강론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천부경 대한사랑에서 많은 강독을 하는데요. 꼭 한번 이렇게 다음 강의에도 천부경 강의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환웅천황께서는 계현 선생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보통 지금은 단군 천부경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실제로는 뭐냐면 그 이전에 이미 환웅천부경이라 했다. 환웅천황께서 능히 하늘을 대신하여 가르침을 세우고 만세를 목표로 삼으셨으니 이것이 천부경을 지은 까닭이다. 그리고 이제 홍범도 장군도 신시는 1500년이 넘었고 천부경의 진리는 1, 2, 3이다. 상수철학이잖아요. 수철학이잖아요. 천부 3인가 신법을 체득하던 첫날 배달의 오사와 환웅의 칙령으로 이 내를 생각하네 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여운형 선생, 태워인 천지 사이에서 오직 일기만이 저절로 가득히 있으니 홀로 이 천부경이 만세의 양식과 지식이다. 양식이 없으면 굶주리고 지식이 없으면 용렬해지니 환웅의 천부경은 우리 민족을 풍요하게 하리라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환국에서 천부경이 나오고 실제로 배달국에서는 천부경과 삼일신고를 직접적으로 가르쳤다라고 하는 거죠. 배달국의 시조 커버란 환웅천황께서 삼신일체 상제님의 가르침으로써 이 삼일신고를 가르쳤다라고 합니다. 뭐 문헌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네 번째, 개천은 개천신이며 개신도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신시개천이라고 하는데 그 문구를 보면 신시개천의 도라고, 환웅천황께서 펼치신 신시개천의 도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뭐냐면 이신시교다. 신으로서 가르침을 베풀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신으로서 가르침을 베풀었다. 신을 받아서 가르침을 베풀었다. 내가 신이 되어서 가르침을 베풀었다. 신도로서 가르침을 베풀어 나를 알아 자립을 구하였다라고 합니다. 이신시교 합쳐서 신교라고 하죠. 신교. 신의 가르침을 직접 받는. 그래서 뭐 그 배달국은 신의 도시잖아요. 신시, 예, 신국입니다. 신국. 신교는 인류의 원형문화, 인류 최초의 종교이며 인류 영성문화의 근원이 바로 신교인데요. 이종희 수산집을 보면 신시의 그 시대에는 뭐냐면은 이신설교를 했다라고 이렇게 나오죠. 신으로서 가르침을 베풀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규원사화를 보면 세상에는 근본 유래를 알지 못하고 모든 게 다 중국에서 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이 신교가 신시 시대부터 있었다. 거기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해서 본격적으로 신교가 이제 행해진 것이 바로 배달국이다. 신시 배달국이다라고 하는 거죠. 뭐 일상에서 하는 어떤 신교의 풍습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겠는데요. 예. 제 시간 좀 약간 여분의 시간을 <laughs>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이제 하니까요. 그 뭐냐면은 천제 문화의 바탕을 둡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천제를 지내고 그 유적이 남아있는 게 이 배달국 때거든요. 5500년 전에 동북아 시험문화 역사 유적지로서 내몽골 자치구의 우화량촌, 아까 홍산문화의 그 중심에 우화량촌이 있는데 여기 보면 제천문화가 나왔잖아요. 하늘의 제를 지내는 천원, 하늘은 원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하늘의 제를 지내는 그런 천원과 지방의 어떤 구조, 그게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5500년 전에. 그래서 인간이 신을 공경하고 기쁘게 하는 방법은 바로 천제를 올리는 것이다. 원형제단인데요. 그냥 원형제단이 아니라 삼원구조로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하늘에 삼신께 제를 지낸다. 삼신 상제님께 제를 지내기 때문에 예로부터 5500년 전부터 삼원구조로 되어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박물관에 가보니까 좀 이게 원래 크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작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작게 만들어 놓고 원통, 예, 통형 토기를 이렇게 위와 아래가 뚫려 있죠. 천지일이 하나가 되는 하늘과 합일이 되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기도를 하는 모습인데 원시인으로 그려놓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때도 이제 비단을 썼거든요. 예.
자, 여기 보시면 홍산문화 우화량 지역에 있는 원형 제천단을 이렇게 복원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 원래는 더 큰데 여기 삼원 제단이라고 해서 쇠수로 이렇게 둘러쳐져 있는.
작게 이제 복구를 뭐 모형이니까요. 이런 제단인데 이것이 여기 우리가 알고 있는 우화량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어디에 있었냐면 백두산, 태백산의 서쪽에 보면은 거기에서도 3층의 원형 제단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만발발자 제천 유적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동일한 그런 제단들이 나오게 되었고, 이게 5,000년, 거의 5,000년이 지나서 지금의 고종 황제 때 그 고종이 이제는 뭐냐면 대한제국을 선포를 할 때 1897년에 그때 원구단을 설치해라라고 하잖아요. 오른쪽에 있는 게 원구단입니다. 원구단이 어떻게 됐습니까? 원형 3층의 제단이죠. 삼신상제님께 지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제를 지내고 위패를 이 황궁에 이렇게 모시게 되는 건데요. 이 황궁에 딱 들어가 보면 위패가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황천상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호천상제, 황천상제, 옥황상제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뭐냐면 3층 제단에다가 이렇게 제를 올려야 되는 삼신상제님이다라고 하는 거죠. 예로부터 삼신상제님께, 삼신님께 이렇게 제를 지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주의 통치자 하나님을 상제라고 한다. 이 상제님께 제를 지냈던 그 문화가 배달국 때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냐면은 아까 이신설교, 신교는 뭐냐? 이신설교, 이신시교, 그거를 줄여가지고 이때는 신교가 있었다라고 했는데요. 그 신교는 뭐냐? 궁극으로 뭐냐면 삼신교다. 신은 삼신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신설교, 환웅천황께서는 삼신의 도로서 가르침을 베풀었다. 그냥 신으로서 가르침을 베풀었다가 아니라 그 신은 삼신이라는 거예요. 삼신 상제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신으로서 가르침의 목표를 세웠다라고 하는 거죠. 아까 보셨던 그 유물을 보시면요. 그래서 그런지 뭐냐면 환웅을 나타내는 저 조이, 그러니까 새잖아요. 새를 보면 셋으로 되어 있어요. 날개 쪽. 이쪽 왼쪽 날개, 오른쪽 날개. 그 다음에 잘 보시면은 다리도 세 개입니다. 이게 어디로 갑니까?
고구려의 삼족오 문화로 가는 거죠. 삼족오가 거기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어디서 시작되냐면 배달국에도 이런 문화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발이 셋이고 날개 깃도 셋이다라고 삼수를 중요시하는 삼년벽도 5000년 전이니까 배달국 시대죠. 이때 있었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게 삼국유사 고조선기, 아까 환웅의 사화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것을 다른 말로 신시가 개천하는 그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에 신시개천경이라고 하는데 숫자 3으로 되어 있어요. 환인 천제께서 권능의 표시로서 환웅에게 천부인 세 개를 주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풍백 우사 운사라고 하는 세 명과 그리고 무리 3,000명을 데리고서 신단수 아래로 들어가서 이 환웅은 웅족과 호족에게 3, 7일 수행을 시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3과 7의 문화가 우리에게 5,000년 전부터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제천을 언제 합니까? 10월에 했다. 그러니까 이미 신시 개천을 해서 10월에 제천을 했다. 이게 뭡니까? 지금의 개천절이에요. 고대의 개천절은 언제냐? 누가 개천절을 제를 올렸느냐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10월 제천입니다. 10월 3일에는 백두산에 올라가 천제를 올렸다. 이런 제천의식은 배달 신시의 옛 풍속이다라고 하는 거죠. 배달국 이래 10월이 상달로서 이때가 한 해의 처음이었다라고 합니다. 10월 상달에 하늘의 제사를 지냈다. 10월 3일, 10월 3일에는 모두가 나라의 큰 축제에 참여를 했다. 10월에 천제를 지내는 풍속은 마침내 천하만세에 전해 내려오는 고유한 풍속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시개천 이래로 매년 하늘에 천제를 올릴 때 온 백성이 함께 즐기는 성대한 페스티벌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뒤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고구려의 동맹, 부여의 영고, 동해의 무천 등의 제천의식으로 이렇게 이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예. 네, 마지막이에요. 개천은 광명개천이다. 이게 원래 있는 용어입니다. 광명으로 세상을, 하늘을 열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광명개천이라고 하는데 신교의 핵심은 바로 광명문화다. 환국 시절 인류는 저마다 광명과 하나 된 사람이라고 하여 스스로를 환이라고 했습니다. 환이라고 했죠. 그들에게 빛은 삼신상제님의 드러남이고 그 신성의 표현이었다. 그래서 삼신상제님에 대한 섬김과 예찬을 광명숭배로 표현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환웅천황께서는 태백산에 오실 때 천계에서 내려와서 지상에 광명한 세상을 열고자 하셨다. 이렇게 번역을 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보면 한문을 보시면요. 이 조대기에 나와 있는 그 한문을 그대로 보시면 천계에서 내려와 지상에 일광명이라고 나와요. 그냥 광명이 아니고 일광명 세계를 열려고 하였다라고 나오거든요. 일광명 세계가 뭐냐? 일광명이 어디 나오냐면 삼신오제본계에 나옵니다. 대시의 상하사방이 암흑으로 둘러싸였을 때 고황금내 일광명이다. 대시의 상하사방에는 일찍이 암흑이 나타나지 않았고 어제나 언제나 오직 일광명이 있었다. 한 광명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한 광명. 이 한 광명이 뭐냐? 그게 바로 빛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주의 원형은 빛이고 한마디로 우주는 빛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빛은 뭐냐? 그 빛을 들여다보면 뭐가 되냐면 꽃이다. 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불가의 법화경이나 화엄경, 이 화라고 하는 게 제 이름에도 박찬화 할 때 화가 이 빛날 화자인데요. 정확하게는 빛꽃 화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빛꽃이 있다. 우주의 중심에는 한 송이 빛, 광명꽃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법화경 화엄경에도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아까 우주의 중심에 뭐냐면 일광명이 있다라고 상통이 되는 말입니다. 우주의 무궁하고 장대한 빛이 한 송이 꽃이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광명이라고 한 글자로 하면은 환이고 그게 빛인데 두 글자로 하면 광명이고 그 광명을 삼신이 드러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뭐냐면은 빛꽃으로도 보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일신고잖아요. 환웅천황께서 어떻게 그럼 가르치시냐? 삼일신고에서 보면은 결국에는 뭐냐면 하늘에 조화신, 교화신, 치화신이 있는데 그 기운이 어디로 들어옵니까? 사람에게 그대로 들어와서 하늘에는 삼신이 있고 땅에는 삼한이 있고 그리고 인간에게는 삼진이 있다. 이 삼진을 갖다가 닦아야 된다. 이게 바로 수행이잖아요. 그래서 완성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늘의 삼신이 그대로 내려오는데 삼신의 들어옴이 빛이고 빛꽃이기 때문에 궁극에는 뭐냐면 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빛꽃이 들어오는 겁니다. 어디에? 머리에, 상단전에, 그리고 중단전에, 그리고 하단전에 들어오는 이런 수행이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아까 보셨던 그 석인상을 보면 삼신이 들어오는 거예요. 삼신의 그 기운을 들어오는 그런 삼신수행법, 빛의 수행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주에 무궁하고 장대한 빛 한 송이 꽃이 있으면은 그 꽃이 내 몸속에 상단전, 중단전, 하단전에 들어오고 그게 차크라로 보면 7 차크라에 꽃이 들어오고 궁극에는 뭐냐면 내 몸이 빛 자체, 꽃 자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수행법을 삼일신고에서 가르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광명을, 빛을, 내 안에 있는 빛꽃을 깨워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너도 나도 모든 사람이 빛의 인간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걸 한마디로 하면은 환이 돼야 된다. 우주광명 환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그 이상을 언제부터 꿈꿨습니까? 환국, 환인, 환웅, 환검. 우리는 환인, 환웅, 그리고 단군왕검을 환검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다 환을 추구했던 거예요. 광명을 추구했고 그리고 빛을 추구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빛의 인간, 완성된 인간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고대로부터 추구를 해왔습니다. 그걸 위해서 신시 개천을 했다. 단군 건국을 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참 모습은 역시 광명한 존재이다. 그래서 하늘의 일신, 일신은 삼신이잖아요. 삼신일체잖아요. 그래서 삼신께서 참마음을 내려주시니 그 마음을 통해 삼신께서 내려주시는 게 뭡니까? 광명이죠. 빛이죠. 빛꽃이죠. 그걸 내려주시니 그걸 통해 가지고 그걸 통해야 광명을 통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걸 내가 이렇게 광명을 통하면은 그때 그걸 가지고서 세상을 다스리고 그걸 가지고서 홍익인간을 하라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환웅천황 때 이 16자로 전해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을 이롭게 하는 핵심은 그 사람의 마음의 광명을 열어줘라. 내가 먼저 그 광명의 인간, 빛의 인간, 그리고 빛꽃의 인간이 되고 빛의 인간이 되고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 나와 가족, 그리고 민족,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을 광명을 열 수 있게 해주라 라고 하는 것이 홍익인간의 정신이고, 궁극에는 뭐냐면 환웅천황 때는 전계위업이라고 했거든요. 전계. 결국에는 뭐냐면 신시씨는 대변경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신시씨, 환웅천황이잖아요. 신시씨는 전의 도로서, 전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할 완자에다가 이제 사람 인자가 붙잖아요. 그래서 완전한 인간이 되는 그런 도로서 계율을 닦아서 사람들에게 제천을 가르치고, 먼저 제천을 가르치고, 그리고 이른바 전이란 사람의 본래 온전한 바탕을 따라서 능히 본성을 통일해 참된 것을 이루는 것이다. 참사람이 되게 하는 것, 인간이 완성되게 하는 그런 전의 도를 갖다가 환웅천황은 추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주광명에 눈뜬 사람이 바로 전인이거든요. 우주광명이 된 인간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의 역사가 왜곡되고 그래서 99% 한국인이 정확하게 우리의 역사와 우리의 문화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을 때입니다. 7000년 역사 문화가 모두 송두리째 잃어버리게 되었는데요. 이제는 뭐냐면 단군 47대 단군의 2096년에 역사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환웅의 신시 배달국 1565년에 그 역사의 역사와 그 철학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뭐냐면 단군의 자손이면서 그 이전에 환웅천황과 함께 온 문명개척단 3,000명의 자손이라는 것도 잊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한국인의 건국인의 시조로서 환웅천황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조금 더 가자면 환인 천제까지도 우리가 환인 환웅 단군의 우리 7,000년 역사를 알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개천, 신시 개천이고 그 다음은 뭐냐면은 그 개천을 계승한 바로 단군 조선의 그런 어떤 10월 3일에 그런 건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걸 통해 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개천 1565년, 이미 신시 개천 1565년이 되었을 때 음력 10월 3일에 동일하게 단군왕검께서 조선을 건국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10월 3일, 오늘 10월 3일은 환웅천왕과 단군왕검이 개국천제를 올린 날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이 한민족의 시조인 환웅천왕과 단군왕검에 대해서 공경하고 추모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냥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 쉬는 날로 그냥 인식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